보성군청 대회의실 전라남도의 정책 비전 투어가 보성에서 열렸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직접 보성을 찾아 군민들과 미래 비전을 공유하고 지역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행사장은 미래 보성의 비전을 함께 만들어가려는 군민들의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현장에는 김영록 전라남도지사와 김철우 보성군수, 김경열 군의회 의장, 전남도의원, 그리고 지역 기관단체장과 군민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철우 보성군수는 환영사에서 보성의 오늘이 전남의 내일을 밝힌다며 서재필 박사의 애국정신을 기리는 보성정원을 미국 필라델피아 서재필 기념관 내에 조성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보성의 오늘이 전남의 내일을 밝히고 전남의 비전이 보성의 미래를 이끄는 보성군은 언제나 전라남도와 함께 나가겠습니다.
전남연구원은 이날 지속 가능한 남해안 중심도시 보성을 주제로 글로벌 녹차도시 육성, 율포 해양복합관광허브 조성, 서재필 역사공원 남도문학벨트 구축, 경전선 조기 착공 등 10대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정책토론에서는 보성말차 가공시설 현대화, 서재필 기념공원 전시관 보완, 가족 친화형 놀이터 하늘마당 안심쉼터 조성, 청년 정주여건 개선 등 생활 밀착형 건의가 이어졌습니다.
비남목으로 비전을 함께 우리 전남연구원 연구관 이분들하고 우리 보성군하고 우리 전라남도 관계자들이 모여서 토론을 거쳐서 이 비전을 만들고
김영록 지사는 일부 건의사항에 대해 즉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 광주 송정 순천 철도 사업의 조기 착수를 위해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 기간 단축을 적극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책 비전 투어는 보성의 비전을 도전과 함께 구체화하는 현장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 전남도가 제시한 10대 미래 비전과 보성군민들의 건의가 어떻게 현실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투데이 광주 전남 AI 강수정입니다.